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이게 저번 달에 출시된 제품이기는 하지만 제가 구매를 하고 사용을 해보면서 사용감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살짝 뒷북이어도 리뷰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온 제품입니다. 바로 에이지트웨니스의 글래스 스킨 에센스 팩트 퍼펙트입니다. 이게 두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글로우 그리고 퍼펙트. 아무래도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질 예정이기도 하고 저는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싶어서 이 퍼펙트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사용을 하는 이 에이지트웨니스 사용감 여전히 좋은지, 그리고 에센스 팩트인데 좀 이런 더워지는 날씨에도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를 중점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베이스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면서 제품 특징이 어떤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는 우리가 흔히 사용을 하고 있는 스펀지나 메쉬 타입이 아닌 에센스 타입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 스킬이 필요로 하기는 합니다. 글로우 버전은 조금 더 얇고 투명함이 포인트고요. 더 예쁜 이런 은은한 유리알 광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글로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글로우보다는 살짝 커버력이 있으면서 은은한 약간 결광 표현을 좋아한다는 분들은 저처럼 퍼펙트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수는 두 가지 타입 호수로 나오는데 저는 21호를 구매를 했고요. 모공과 요철을 이렇게 깔끔하게 메워주는 그런 결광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제 피부에 직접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초는 가볍게 해주고 나왔고요. 이제 선크림 바른 다음에 에이지트웨니스 팩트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배송을 받은 다음에 한번 발라봤는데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바로 리뷰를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이지트웨니스의 이 에센스 팩트 퍼펙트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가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최근에 사용을 했었던 쿠션 중에서 패키지 진짜 예쁜 거에 손꼽히는 너무 예쁩니다. 이거 실물이 진짜 예쁘네요. 거울에는 애초에 이 보호필름이 안 붙어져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부드럽게 싹싹 이렇게 녹여준 다음에, 이게 리뷰에서도 봤는데 처음부터 두드리는 것보다는 밀어서 펴바르고 그리고 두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 발라도 됩니다라는 베이스 중에서 성공을 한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것도 좀 될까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이거를 이렇게 슥 슥 이렇게 밀어 바르는데 이게 밀리는 게 확실히 없더라고요. 이렇게 민 다음에 토도도도도도도도 두드려주면 됩니다.
정말 얇게 발랐거든요. 좀 여러 번 계속 덧발라볼게요. 아무래도 고체 타입이다 보니까 너무 힘을 줘가지고 문지르면 덩어리 져서 묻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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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여러 번 덧바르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다시 쓱. 근데 진짜 제형이 좋다라고 느낀 게 이미 한번 깔았는데 그 이후에 다시 문지른다? 그러면은 또 밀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진짜 밀리지 않고 피부에 착 밀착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이게 또 퍼프도 새 퍼프니까 가능할 수 있어요. 맨날 이렇게 밀어 바르다가 어느 순간부터 좀 떡진다? 그러면은 퍼프를 교체를 해줘야 되는 타이밍이 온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 이 정도의 커버력과 이런 피부 표현, 지금 모공이랑 코 쪽도 정말 깔끔하게 발리고요. 이런 붉은 트러블은 지금 조금 심하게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딱 이 정도로만 커버가 됩니다. 반대편도 발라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싹싹. 처음에 발랐을 때 조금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진짜 와, 너무 매끄럽게 발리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에센스 팩트여서 너무 관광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적당하게 좀 피부가 윤기 있어 보이면서 그래도 과하지 않은 복합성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정도의 이런 은은한 윤광 표현이에요. 일단 퍼펙트를 구매를 하기는 했지만 저처럼 이런 왕건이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커버가 안 되고요. 그 외에 톤 좀 균일하게 커버가 되는 이런 은은한 커버력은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지금 여기 나비존 쪽이랑 코 쪽이 진짜 너무 깔끔하게 발렸고 이 은은한 광이 나는 표현으로 제가 아주 피부 표현 예쁘거든요. 요즘 오후 때에는 살짝 날씨가 많이 더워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밖에 돌아다녀야 되는 상태여서 이따가 지속력 피부 상태 어떨지, 과연 유분도 어느 정도 올라올지 또 조금 이따가 지속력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일정을 보내고 이제 집에 왔고 아까 테스트를 한 지 8시간이 훌쩍 지난 상태입니다. 저 가까이에서 피부 상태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밖에도 돌아다니고 지금 밥도 먹고 왔고 얼굴 아무것도 손도 안 댄 상태인데 피부 상태가 생각보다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에센스 팩트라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좀 많이 번들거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전반적으로 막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마도 생각했던 것보다 심하지 않고 이제 코 쪽에 이제 조금씩 유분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이 정도 지속력 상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정 화장 할 게 하나도 없을 정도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덧바르면 아마 두꺼워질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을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수정 화장이니까 진짜 소량만 슥 묻혀가지고 톡톡톡톡 얹어볼게요.
오, 확실히 시원합니다. 오. 생각한 거에 비해서 막 엄청 텁텁하게 두껍게 올라가진 않네요. 깔끔하게 생각보다 수정 화장이 잘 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에센스 팩트이다 보니까 다시 화장한 것처럼 이렇게 피부 표현이 아주 예쁘게 되는 편이에요. 남은 여분으로 이렇게 코 쪽도 팡팡팡팡 두드려주면서 살짝 유분으로 조금 지워져 가고 있는 코 쪽 이렇게 터치를 해보면 잘 발리기는 합니다. 근데 양 조절을 실패를 하면 살짝 뭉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웬만하면 크게 터치가 필요 없는 곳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진짜 소량씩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수정 화장을 해주면 오, 이거 완전 깔끔한데요? 개인적으로 이 에이지트웨니스는 지속력도 꽤 우수한 편이라서 크게 수정 화장 할 필요 없는 팩트로 보이고요. 유분감도 복합성 피부인 것 치고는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적당히 약간의 수분광도 돌면서 그렇다고 너무 유분감 뿜뿜하지 않고 피부가 좋아 보이면서 지속력도 좋고 일단 사용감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시간이 10시간, 막 12시간 지나면 조금 이런 팔자 쪽이나 입 주변에 끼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까 수정 화장을 했을 때 생각보다 이렇게 잘 펴발라지는 것 같아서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패드나 물티슈 같은 걸로 삭삭 덜어낸 다음에 다시 덧바르면 꽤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당분간 이 팩트 진짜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에이지트웨니스 팩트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상태 어떤 것 같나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전 한여름이 오기 전까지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시간이 지났을 때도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런 과한 유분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T존에 유분이 올라오는 거는 싫지만 이런 광 쪽에 이렇게 은은하게 피부 좋아 보이게 광 연출이 되는 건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의 은은한 광 표현이라면 오케이. 하지만 애초에 이렇게 맑고 정말 가벼운 타입으로 나왔기 때문에 에이지트웨니스 치고 이 에센스팩트 치고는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력이 되는 건데 다른 스펀지 타입이나 파운데이션 고커버 제품에 비교를 해서 커버력이 높다라고 하면 그거에는 조금 못 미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 커버를 원하신다면 꼭 컨실러랑 같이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심한 트러블 피부가 아니라면 이거 퍼펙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커버력이 꽤 괜찮아서 나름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21호 호수가 엄청 밝게 나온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화사한 21호 톤 사용하시는 분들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그 이상 밝은 분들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그럼 뭐 톤업 선크림이나 이런 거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야 그나마 톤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에이지트웨니스도 좀 많은 분들이 또 구매를 한다고 하면 더 다양한 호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베이스 리뷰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 제품 궁금하셨었던 분들에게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하루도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